성 알퐁소 리고리오. 성 알퐁소 리고리오는 나폴리의 귀족 집안에서 태어났다. 그는 8명의 형제 중 맏아들로서 1697년 9월 27일 나폴리시의 북쪽 2마일 반쯤 떨어진 곳에 있는 리고리오 집안의 마리아네라촌에 있는 저택에서 탄생하였다. 부친은 높은 신분의 귀족으로서 나폴리 함대의 함장으로 있었다. 모친은 기품 있는 귀부인으로서 특히 경건한 신앙의 소유자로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었다. 부친 돈 요셉과 모친 돈나 안나 가발리에리는 알퐁소의 성격에 큰 감화를 주었다. 그의 부친은 해군에서 자라났으므로 격하기 쉽고 엄격하였으나 그와 동시에 신조에 있어서도 행동에 있어서도 엄격한 가톨릭 신자였으며 특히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해서 깊은 신심을 기울이고 있었다. 그의 모친은 그의 부친의 결점을 보충하는 다정하고 영적인 사람이었다. 당시의 귀족들은 어린이들을 유모에게 내맡겨버리는 습관이 있었으나 돈나 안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녀는 친히 아들의 신변을 돌봐주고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치고 교리를 가르치고 하느님에 대한 사랑을 가르치고 죄에 대한 증오를 가르쳤다. 어머니의 감화는 8명의 자녀들에게 잘 나타났다. 아들 안토니오는 몬테카시노 베네딕토 수도원으로 들어가 나중에 그 수련장이 되었고 나폴리에서 거룩한 최후를 맞이하였다. 가에타노는 교구의 사제가 되었으며 성덕이 높은 분으로 알려져 있다. 막내 아들인 에르꼬레는 결혼하여 나폴리에서 살았다. 여식으로서 마리아 루이사와 마리아 안나는 수도원에 들어갔으며 테레사는 프레젠차노의 공작에게로 출가하였다. 알퐁소가 사제가 될 싹은 이미 어렸을 때부터 나타났다. 그는 집안에 조그마한 제단을 만들고 미사를 드리는 사제의 흉내를 내고 놀았으며 그가 좋아하는 성인들의 축일을 엄숙하게 축하하였다. 1706년 3월 9살 때 그는 나폴리 젊은 귀족들이 조직하고 있는 신심회에 들어갔다. 이것은 오라토리회 사제의 지도를 받고 재속자를 성덕에 나아가도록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모임이었다. 그는 충실하게 일요일마다 이 모임에 출석하여 거기에서 얻은 가르침을 행동으로 옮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였다. 그리고 회원의 의무로서 외우게 되어 있는 기도문을 한 번도 게을리한 적이 없었다. 이 신심에 들어갔을 무렵 그는 첫 영성체를 파가노 신부로부터 영화하였다. 파가노 신부는 그 다년간 알퐁소의 지도 신부로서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었다.
어렸을 때부터 그의 친구였던 안토니오 벨라니는 다음과 같은 일화를 전해주고 있다. 어느 날 나폴리의 오라토리오 회의 회원들이 교회로 산보 나갔을 때 일이다. 친구들은 놀이를 하면서 약간의 내기를 하고 있었다. 그리고는 알퐁스를 그 놀이에 들어오도록 꾀하였으나 알퐁스는 놀이를 할 줄을 모르기 때문에 들어가기를 거절하였다. 그러나 친구들이 너무나도 성가시게 굴면서 가르쳐 줄 테니 함께 놀자고 하는 바람에 마지못해 그 놀이에 끼어들었다. 그런데 하자마자 한 번에 30점이나 땄다. 그렇게 성가시게 졸라대던 친구 중 한 사람이 진 것이 분하여 너는 알지도 못한다고 거짓말을 했구나 하고 외치면서 성난 김에 욕을 퍼부었다. 알퐁소는 그것을 보고 이 많은 돈을 가지고 너는 예사로 하느님을 배반하는구나. 돈이 필요하다면 도로 내주마 하고 그들 앞에 돈을 내던지고는 그 자리를 떠났다. 친구들은 그 놀이를 그대로 계속하였다. 저녁 무렵 돌아갈 때가 되었는데 알퐁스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그는 한 모퉁이에 숨어서 꿇어 앉은 채 기도를 드리고 있었다. 그 주위 사람들에게는 조금도 개의치 않는 모습으로. 그가 시민법 및 교회법의 공부를 시작한 것은 12살 때였다. 또 그림과 건축과 음악 등을 배웠으나 후년에 이러한 교양을 교회를 위하여 사용하였다. 예를 들면 체오라니와 이리체토의 수도원에서 그는 화피를 잡고 성모와 아기 예수와 십자가의 예수 등을 그렸으며 그것들은 오늘까지도 보존되어 있다. 또 속죄주회의 수도원을 스스로가 설계하였으며 타인의 설계에 수정을 가할 수가 있었다. 그는 시를 짓고 작곡을 하였다. 그것들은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널리 불리고 있다. 그의 시집은 1932년에 재판되었다. 또 그가 쓴 2부 합창곡은 오늘날 대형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다. 그리하여 그가 위대한 음악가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 그는 일찍부터 철학도 배웠다. 그 당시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던 철학은 데카르트의 철학이었으나 알퐁소가 후에 쓴 저작은 데카르트의 그릇된 학설에 의해 조금도 현혹되지 않았으며 토마스 아퀴나스의 학설을 자기의 것으로 하고 있었다. 이것으로 미루어 그의 지성이 얼마나 날카로웠는지를 알 수 있다. 알퐁소가 법률학을 시작한 것은 물론 아버지가 시킨 일이기 때문이다. 그 아버지는 아들에게 명성이 높은 일생을 보내게 하려는 계획이었던 것이다.
그는 아버지의 뜻에 따라 진지하게 법률을 공부하였다. 법률학은 물론 용이한 학문은 아니다. 특히 당시 나폴리국의 법률은 놀라울 정도로 복잡한 주어 모두기였다. 1708년부터 5년 동안 나폴리 왕립대학에서 이것을 공부하였다. 법률의 박사호를 따려면 20세가 되어야 했으나 그는 16세 남짓해서 벌써 법률 공부를 다 마쳤으므로 특별 취급을 해주어 1713년 2월에 시험을 치르게 되었다. 그리하여 그는 즉시 교회법과 시민법 두 가지 박사호를 땄다. 전도는 양양하게 열리었다. 알퐁소는 2년간 꾸준히 연구하는 한편 혹은 나폴리의 법정에서 실무를 익히고 혹은 토론회에서 판례에 대한 연구 토론을 하였다. 그리고 1715년 실무에 취임하자 그의 명성은 삽시간에 높아졌다. 알퐁소의 전기를 쓴 따노이아 신부의 말에 의하면 그는 옳다고 생각한 소송이 아니면 변호를 담당하지 않았다. 약간 수상하다고 생각되면 변호에 나서기를 거절했다. 그는 공소 의뢰인에 대해서는 사려 깊고 동정심이 많으면서도 공평무사했다. 그는 명쾌한 변설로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넋을 잃게 했다. 반대측까지도 그의 변론에 이끌려버리고 마는 그러한 정도였다. 그의 부친 돈 요셉은 아들의 성공에 우쭐해져서 아들의 출세에 가장 알맞은 양가의 처녀와 결혼을 시키려고 나폴리 귀족 중에서 교수를 물색했다. 아들의 짝으로서 돈 나데레지아를 선택하였다. 돈 나데레지아는 플레치시오 공작 돈 프란치스코 리고리오라고 하는 사람의 외동딸이었다. 돈 나데레지아는 아직 어리긴 하지만 장차는 그의 부친의 전 재산을 상속받을 사람이었다. 나데레지아의 부친도 알퐁소의 명성에 반하였으므로 그 혼담은 순조롭게 진행되어 약혼 날짜까지 정해졌다. 그런데 바로 그 약혼 전날에 프란시치오 공작에게 남자아이가 출생하였으므로 알퐁스의 부친은 완전히 기대가 어긋나 그 혼담을 취소해버리고 말았다. 이 돈 나데레지아는 나중에 갈멜회의 수녀가 되었다고 한다. 젊은 변호사로서 세속일에 잠겨있을 동안에도 알퐁소는 하느님께 대한 사랑과 열정이 조금도 감소된 일이 없었다. 1715년 그는 젊은 귀족들이 조직한 신심회에서 나와 박사들이 조직한 신심회에 들어갔다. 알퐁소는 아무리 일이 바쁘더라도 이 신심회 회원으로서 의무를 게으리하지 않았다. 상례회에 출석하고 자선 사업을 행하고 영적 수양을 쌓아갔던 것이다.
그는 불치 환자들을 수용한 병원을 종종 방문하였다. 귀족의 옷을 입고 공작의 휘장을 다른 그가 병자의 시중을 들어주고 그들을 위로해주고 먹을 것을 보내주는 모습을 자주 볼 수가 있었다. 더구나 그는 매일 자기의 일터로 나가기 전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미사에 참여하였으며 1년에 한 번은 그 바쁜 중에서도 부친과 함께 예수회나 라자리스트 회의 수도원으로 묵상하기 위하여 피정하러 가는 습관을 지키고 있었다. 알퐁스는 덕이 뛰어났다. 어느 날 부친은 그의 귀중한 손님에 대한 접대를 잘못하였다고 종들을 대단히 꾸짖는 일이 있었다. 그리고 그 후에도 부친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 일을 끄집어내어 종을 꾸짖었다. 알퐁소는 그것을 볼 수 없어서 하루는 부친을 향하여 아버지, 그만큼 혼냈으면 이제는 되지 않았습니까? 라고 간하였다. 부친은 아들의 말에 화를 내어 이번에는 아들의 뺨을 때렸다. 알퐁소는 잠자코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리고 말았다. 저녁 때가 되어도 나오려 하지 않으므로 모친이 걱정되어 가보니까 그는 아버지에게 대든 것을 후회하며 울고 있었다. 어머니가 아들을 대신하여 아버지께 사과한다는 말을 전하자 돈 요셉은 아들의 행동에 감동하여 자신의 난폭한 행동을 고치겠다고 결심하는 동시에 그 자리에서 아들을 용서하였다. 그러나 알퐁소도 세속일에 종사하여 날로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 영적 위기가 찾아왔다. 치유를 얻기 위해 명사들을 찾아다니라는 부친의 권고를 받았으므로 알퐁스는 이제까지 계속하여 오던 영적 신심 수업을 포기하게끔 되었다. 1722년 어느 친구의 권유를 받아 라자리스트회로 피정을 하러 가서 인생의 의의와 죄가 가져오는 위험을 깊이 묵상하는 동안에 세속의 어리석음을 갑자기 깨닫게 되었으며 그와 같은 생활에 종지부를 찍으려고 결심하기에 이르렀다. 묵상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오자 그는 성체에 대한 특별히 깊은 신심을 나타내게 되었다. 40시간의 성체조배가 행해지고 있는 성당을 찾아서 거기에 들어가 몇 시간이나 계속하여 무릎을 꿇고 제단 앞에서 기도드렸다. 그리고 그때부터 그는 성인이 되려고 결심하였다. 1722년의 피정에 의해 알퐁소의 마음이 180도 전환되었다고는 하지만 당초에는 세속적인 쾌락으로 인해 하느님에 대한 사랑이 방해받지 않기 위한 결심에 불과하였다. 그러나 점차로 마음이 무르익어 비로소 마침내 자기 몸을 완전히 하느님께 바치려고 희망하기에 이르렀다. 그러나 어떤 형태로 이것을 실행에 옮길 것인가? 그에 대해서는 아직 방도를 알지 못하고 있었다.
1년 동안 남몰래 그에 대해서 생각한 결과 그는 자기 부친과 함께 다시 라자리스트 회로 피정하러 갔다. 이 묵상 중에 하느님은 그에게 장남으로서의 권리를 동생인 에르꼬레에게 양보하고 결혼하기를 단념할 결심을 내려주셨다. 알퐁소는 이 결심을 가슴 깊이 간직한 채 다시 그전 생활로 되돌아갔다. 만일 이 사실을 부친에게 밝힌다면 얼마나 큰 타격을 아버지에게 줄 것인가를 예감하고 있었으므로 하느님께서 좋은 기회를 주실 때까지 자기 심중을 피력하는 것을 고려하였던 것이다. 그러나 그 기회는 알퐁소가 예상한 것보다도 더 빨리 왔다. 돈 요셉은 자기 아들을 위해 좋은 혼처를 찾고 있었다. 부친은 나폴리 어느 귀족의 딸을 선택하고 두 젊은이를 만나게 했다. 그 처녀와의 소문이 빨리 돌았으므로 그는 회합이나 일자리에서 다른 사람들과 얼굴을 맞대는 것도 귀찮을 정도였다. 마침내 알퐁소는 자기 손으로 그 결말을 내지 않으면 안 되겠다고 결심하였다. 어느 날 그가 피아노를 치고 있을 때 마침 그녀가 찾아왔다. 그녀는 대단히 알퐁소를 좋아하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알퐁소 옆에 와서 노래를 부를 터이니 반주를 해달라고 말하였다. 알퐁소가 얼굴을 돌리자 그녀는 다시 그쪽으로 돌아가서 서로 얼굴을 마주 보게끔 하였다. 그러자 그가 다시 얼굴을 이쪽으로 돌려버리고 말았다. 그녀는 화가 나서 뭐예요? 미치기라도 했나요? 라고 외치면서 밖으로 뛰쳐나갔다. 알퐁소는 약간 당황하긴 하였으나 이것으로써 모든 것이 끝났다고 기뻐하였다. 이 사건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자 알퐁소는 그것을 좋은 기회로 삼아 모친에게 나는 절대로 결혼하지 않겠어요 하고 자기의 결심을 밝혔다. 실은 이제까지 그는 건강상의 이유로 천식을 앓고 있었기 때문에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고 말해오고 있었다. 그러나 이번이야말로 그는 모친에게 건강상의 이유에서가 아니라 하느님이 자기를 독신 생활로 부르시기 때문에 독신을 지키겠다는 결심을 말하였던 것이다. 그러나 이때도 그는 사제가 되겠다는 말은 하지 않았다. 변호사로서 명성이 높아져 알퐁소는 언제나 대사건의 변호만을 부탁받고 있었다. 마침 그때 나폴리 귀족과 도스카나의 대지주 사이에 소송 사건이 일어났다. 그래서 그 변호를 고향 사람인 나폴리 귀족으로부터 부탁받았다. 나폴리 전체가 이 사건의 소문으로 꽉 차 있었다. 그는 1개월 동안 조사에 몰두하면서 중요한 문헌을 모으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경위를 들어보고 변호를 위한 준비를 진행해 나갔다.
마침내 공판날이 닥쳐왔다. 판사석에는 그의 벗이며 스승인 도미니코 파라비타가 앉아 있었다. 알퐁소는 자신만만하게 열변을 토하고 의자로 돌아와 앉았다. 그 논지는 정연하고 그의 승리는 조금도 의심할 바가 없었다. 그런데 반대측의 변호사가 일어나 몇 마디 말로써 이내 알퐁소가 중요한 문서를 빠뜨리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였다. 승패는 오직 그 문서에 달려 있었다. 알퐁소는 그 문서를 빌려서 한번 훑어보자 자기의 패배가 확연한 것임을 알았다. 그는 법정에 선 이래 최초로 대실패를 한 것이다. 알퐁소는 변호사로서의 면목을 잃고 대파국에 봉착하였다. 변호사로서 연승만 해오던 그는 일생 중에서도 가장 큰 사건을 이렇게도 어이없이 지고 말았다. 그의 얼굴은 삽시간에 창백해지고 법정이 자기 발밑에서 허물어져 버리는 느낌이 들었다. 그때 갑자기 그는 이것이 완전히 하느님의 섭리에 의한 것임을 깨달았다. 하느님은 자기를 불러내시기 위해 이러한 비상수단을 쓰신 것임을 알았다. 그는 외쳤다. 아, 세속아, 이제야 나는 너를 알았노라. 아, 법정아, 너는 다시 나를 보지는 못하리라. 그는 다시는 법정에 서지 않겠다는 결심으로 곧장 집으로 돌아가 그대로 자기 방에 들어가 문을 잠근 채 나오지 않았다. 그의 모친 돈나 안나는 아들이 공부하러 방으로 들어간 줄로 생각하고 있었으나 그는 점심도 저녁도 먹으러 나오지 않았다. 그러는 동안에 부친 돈 요셉이 돌아왔으므로 그녀는 알퐁소가 좀 이상하다고 부친에게 말하였다. 그러나 그의 부친은 아들의 패소를 듣고 통분하고 있었으며 화난 목소리로 마음대로 죽어버리라고 해 라고 대답하고는 아들을 보러 가려고도 하지 않았다. 사흘 동안 잠도 못 자고 지칠 대로 지친 후에 약간의 식사를 하였다. 그러나 그것은 마치 쓸개를 맛보는 것처럼 쓰디쓰기만 했다. 그때부터 그는 일체의 세속적인 일로부터 손을 떼고 성체 앞에 나아가 몇 시간이고 기도에 잠기게 되었다. 성당에 있지 않을 때는 불치 환자들이 있는 병원에 찾아가 그들을 돌봐주는 것을 일과로 삼았다. 집안 사람들은 그가 머지않아 다시 그전과 같은 생활로 되돌아갈 것을 기대하고 있었으나 세월이 흘러가도 세속으로 돌아갈 기색이 조금도 보이지 않았다. 그래서 그의 부친은 자기 아들을 변호사로서의 직업으로 돌아가게 하려고 계획하고는 그때 마침 소송 중에 있었던 어느 가정의 변호를 맡게 하려고 하였다.
그러나 알퐁소는 점잖게 아버지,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여 주십시오. 나는 법정과는 영원히 헤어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는 나의 영혼을 구하는 일밖에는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거절하였다. 알퐁소 이와 같은 완강한 태도에 대해서 그의 부친은 격분하였으며 또한 탄식하였다. 돈나 안나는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 그의 마음도 누그러지겠지요. 하고 남편을 위로하였다. 그러나 돈 요셉은 아니야, 글렀어. 알퐁소는 아주 완고한 녀석이야 하고 탄식하였다. 법정에서의 실패는 1723년의 봄이었으나 그 절정이 될 사건은 8월 28일에 발생하였다. 그날은 나폴리 왕 가를로 6세의 왕비인 이사벨라의 탄생일이었다. 아버지 돈 요셉은 궁중에 들어가 왕에게 축사하기 위해 알퐁소에게 동행할 것을 요구하였다. 그러나 알퐁소는 아무런 흥미도 없다는 듯이 뭐하러 저까지 갑니까? 그런 일은 한낱 허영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고 거절하였다. 부친은 이러한 태도에 화를 버럭 내면서 내 멋대로 해 하고 소리를 지르자 알퐁소는 이내 자기가 한 말을 후회하였다. 아버지, 화내지 마십시오. 같이 가겠습니다. 하고 공손히 말하였다. 그러나 불같이 노한 그의 부친은 당장에 이 집에서 나가! 그리고 내 멋대로 해! 하고는 궁중에도 가지 않고 그 길로 그대로 혼자서 고향인 마리아네로 가서 마음이 상한 채 며칠을 보냈다. 아버지의 명령에 따를 것이냐, 양심의 소리에 따를 것이냐, 이 긴박한 두 갈래 길에 선 알퐁소는 단 하나의 위로의 길을 택하였다. 그것은 불치 환자들을 방문하는 것이었다. 그는 실로 이 암흑의 밑바닥에서 하느님으로부터의 빛을 느꼈던 것이다. 즉 병고에 시달리는 환자들을 위해 천한 일도 사양하지 않고 이 병동에서 저 병동으로 돌아다니는 동안에 그는 눈부신 빛이 비춰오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또 어느 목소리가 자기 귀에 속삭이는 말을 들었다. 세속을 떠나 너를 나에게 바쳐라. 그는 약간 두려워 떨면서 그 병원을 나오려고 하였으나 그때 또다시 황홀한 빛이 비춰왔으며 그 목소리가 그에게 말하는 것이었다. 세속을 버리고 너를 나에게 바쳐라. 이번이야말로 알퐁소는 조금도 남김없이 자기 몸을 바치면서 대답하였다.
주 예수여, 이렇게까지도 오랫동안 나는 당신의 성총에 거역하였나이다. 이제부터 당신 뜻대로 되도록 당신 앞에 나를 바치나이다. 그는 병원에서 나오자 그 길로 메르세스의 성모 성당으로 걸어갔다. 그는 가는 동안에도 세 번이나 빛이 감싸임을 느꼈다. 성당에 도착하여 성모의 제단 아래 무릎을 꿇었다. 그는 하느님이 자기를 사제가 되도록 부르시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았다. 잠시 동안 성모님께 기도를 드리고 자기의 옷을 성모상 위에 올려놓은 채 장자로서의 권리를 동생에게 양보하고 세속을 버리고 오라토리오 회의 사제가 될 것을 엄숙히 성모님께 약속하였다. 이어서 그는 허리에 찬 나폴리 귀족의 상징인 칼을 끌어서 마치 항복하는 군인과도 같이 제단 위에 바쳤다. 알퐁소는 메르세스의 성모 성당에서 나와 곧장 그전부터 자기의 지도 신부이며 또한 친구인 오라토리 회의에 속한 파가노 신부 댁에 문을 두드렸다. 그리하여 오라토리 회에 들어갈 것을 청하였다. 파가노 신부는 알퐁소에게 이것이 진정으로 하느님의 뜻인가 아닌가를 확인하기 위해 기도와 묵상할 것을 권유하였다. 그리고는 부친의 허가를 받아오지 않으면 입회를 인정할 수 없다고 말해 주었다. 그는 집으로 돌아와 방으로 들어가서 문을 잠근 후 파가노 신부의 충고에 따라 3일 동안 묵상에 잠겼다. 모친은 즉시로 자기 아들이 성충에 쌓여 있다는 것을 알았다. 돈 요셉은 마리아네라에서 집으로 돌아와 이 사실을 알자 더욱더 기분을 상하였다. 어느 날 자기 아들을 향하여 나는 하느님께 내가 빨리 죽든지 내가 빨리 죽든지 해주십사 하고 기도하겠다. 도저히 내 꼴을 보고 있을 수가 없다고까지 말하였다. 알퐁소가 마침내 신부가 되겠다는 결심을 부친에게 말하자 알퐁소의 앞날에 대해서 큰 기대를 걸고 있던 늙은 아버지의 낙심은 말할 수 없이 컸다. 그의 부친은 자기 아들이 죽은 것 이상으로 충격을 받고 아들의 그 꿈을 완전히 부수어버리기 위해 온갖 수단을 다하였다. 우선 부친은 알퐁소를 완전히 무시하는 태도를 취하였다. 식사할 때도 말 한마디 걸지 않고 자기 아내에게는 애정을 나타내면서도 아들에게는 얼굴도 마주 대하지 않았다. 그것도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것을 알자 그의 부친은 울면서 알퐁소에게 이제까지 자기가 얼마나 아들인 너를 사랑해 왔는가를 호소하였다. 그리고 늙은 후에는 너 알퐁소의 손에 의지할 것 외에는 아무 의지할 곳이 없다는 것을 호소하고 이 아버지를 사랑한다면 신부가 되는 것을 단념하라고 간절히 말하였다. 알퐁소도 마음이 흔들렸다. 그러나 설령 아버지를 위한 일이라 할지라도 하느님의 뜻을 거역할 수는 없었다.
아버지는 다음에 친구들에게 의뢰하여 영적 조언을 아들에게 해주려고 획책하였다. 어느 친구는 그것을 담당하고 나섰으나 역시 허사였다. 그러나 부친은 다시 친척인 가발리에르 주교에게 부탁하였다. 주교는 나도 나의 영혼을 구하기 위해 장자의 권리를 포기한 사람입니다. 그런 내가 당신의 아드님에게 나의 영혼과 아드님의 영혼을 위험에 빠지라고 하는 그런 권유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라고 거절하였다. 그의 부친은 할 수 없이 이제는 마지못해 동의할 것을 결심하였으나 거기에는 한 가지 조건을 내세웠다. 그것은 사제가 되어도 좋지만 오라토리 회에는 입회하지 말고 우리 집에 살면서 친척들의 영적 지도를 해달라는 한 가지 조건이었다. 알퐁소는 아버지 허락을 얻었다고 생각하였으므로 나폴리 대주교 피나테리 추기경에게 사제 후보자로서 인정해달라고 청하기 위해 출두하기로 하였다. 그의 부친은 비탄 중에서도 자기 아들을 데리고 그곳으로 갔다. 돈 요셉이 정식으로 아들을 대주교에게 소개하자 대주교는 깜짝 놀라는 얼굴로 "네? 당신 아드님이 신부가 되고자 한다고요? 하고 반문하였다. 그의 부친은 그렇지 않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하고 나는 정말로 원하고 있습니다만 하고 울면서 대답하였다. 대주교는 몇 마디 말을 물어본 후에 알퐁스의 원의를 받아들인다고 말하고는 그들 부자를 돌려보냈다. 1723년 10월 23일 마침내 알퐁소가 성직자의 옷을 입는 날이 닥쳐왔다. 그러나 돈 요셉은 그 식에 참석하지 않았다. 그 후 만 1년 동안 그는 아들과 얼굴을 대면하는 것을 피하였다. 더구나 알퐁소는 그의 친구들로부터 환각자, 열광가라고 비평을 받았으며 머리가 완전히 돌지 않았느냐고 평을 들었다. 그에게 있어서 유일한 위로는 어머니의 사랑과 몇몇 친구들의 격려뿐이었다. 그는 신학을 집에서 그 당시에 가장 뛰어난 신학자로부터 배웠다. 다시 지식을 넓히기 위해 많은 독서를 하였으며 신학상의 토론이나 훈화 등의 모임에도 될 수 있는 한 출석하였다. 그러나 학문은 신부가 되기 위한 준비로서 아주 작은 부분에 지나지 않았다. 그는 제단에 나아가서 예식 방법을 배우고 매일 아침 미사에 출석하였을 뿐 아니라 일요일이나 파곡날은 장엄 미사에 나가서 복사를 하였다. 미사가 끝나면 언제나 어린이들을 모아 교리를 가르쳤다. 그때 그곳을 지나가던 친구들이나 귀족들은 옛날과는 아주 딴판으로 변해버린 알퐁소의 모습을 보고 고개를 가우뚱하면서 멸시하는 시선을 던졌다. 그러나 알퐁소는 그런 것에는 조금도 개의치 않고 종자도 거느리지 않고 말이나 마차도 타지 않고 귀족의 인호를 띠지도 않고 소박한 검은 수단을 걸친 채 속죄주 그리스도를 따르고 있었던 것이다.